물총이야, 물총, 물총. 우와! 이빨이 어떤 것 같나요?
이빨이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재쇼리 어디 가는 날이에요?
치과.
오, 치과를 가는 날이에요. 치과 어느 치과 가요?
할아버지 치과.
이재 평소에 치과 치과 잘해요?
네.
오, 오늘도 치과 치과 했어요?
네.
하 해보세요. <laughs> 아, 그리고 아빠 얼마 전에 신곡 나온 거 알아요?
네.
노래 제목이 뭐예요? 댄스캠, 댄스캠. 노래 제목이 뭐예요? 댄스캠이란 노래가 나왔어요.
<laughs>
자, 이제 갑니다. 싱싱이? 아, 여기 바로 앞에 가는 건데? 아, 갑자기 또 뭐 10m 가는데 지금 싱싱이를 달라 그래가지고. 자, 도착! 아, 이렇게 가까운 거리를 싱싱이를 탄다고? 이제 들어가. 어디가? 도너츠 골라봐봐. 아이고, 이렇게 쫓아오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이제가 주시면 돼요.
토끼토끼야.
안녕하세요.
이제 뭐하러 왔어?
안녕하세요.
약간 사진 안 왔어요.
이제 이거 선물 드려야지. 선물 사왔잖아요 해야 돼. 네.
잘 먹을게요.
네. 이제야.
조금만 더 놓을게.
<laughs> 괜찮아. 이제야 괜찮아. 용기 반지를 쫙 끼자.
잡아.
봐. 아니, 이재한테 안 가. 이재한테 안 나가. 우와, 물러간다. 물총이야, 물총. 물총. 우와.
아이고.
이빨이 어떤 것 같나요?
이빨이 깨끗해요.
깨끗해요?
치가 안 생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또요. 사탕 먹지 말고요. 얘도 이빨이 작어.
작아요?
너도 작잖아.
나를 닮으면 안 되는데 이빨까지 나를 닮네. 오, 이제 아침마다 잘하는 거잖아. 오늘 아침에도 했잖아. 에이. 자, 끝났다.
너무 시간이 빨리 끝났다.
그래.
어떻게 됐어?
깨끗해졌지?
그러니까 이제야 아빠처럼 또 이게 계속 이게 치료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치카 치카 말해.
오, 치카치카 잘하고 있네. 아빠도 봐봐.
아빠, 아까 전에 비춰서 그래.
알았어. 앞으로 우리 치카치카 잘하자.
난 잘하고 있었어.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도 같이 잘하자고. 아, 이제 조금씩 잔소리꾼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빨이 깨끗해진 다음에 맛있는 거 먹으니까 더 맛있지? 맞지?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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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말을 안 하기로 했나? 하나, 둘, 셋, 차각, 차각.